먹을만해 응. 오빠랑 옆에서 같이 먹으니까 좋지 응. 요거트 먹고 컵이 없어가지고 이건 뭐지? 오늘 아침에 안 샀잖아 어, 어제 어산 거? 진짜? 오후 싱크 옆에 있잖아 뭐 이렇게 바쁘? 뭘 그렇게 찾아봐 이러면 여기 물좀 담아. 물좀 담아 이렇게. 물. 물. 어담 물, 물. 물 물. 여기 여기까지. 아리 빨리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. 그피짜 괜찮아? 음. Mm. 계속. 그래? 털면 안 먹는데? 애기 빨로다 그렇게 I 먹어 놓고. 아이 유즈드 탭워이 쓰르미니. 어. 만들래? 그게 그렇게 좋아? 준우는 <laughs> <주노는> 이거 싫지? 좋 <laughs> 어. 그냥 오케이잖아 야 이거 닦으려면 또 해리미가 닦아 해리미 왜 요리 아무것도 못하더라? 어? <laughs> 쿠킹 어 어제 처음으로 라면 끓일 줄안 돼. 그럼 말이 돼? 그래도, 그, 워너바을 보면 알잖아. 몇 ml인지. 그리고 뭐, 에큐레이트 할 필요가 뭐 있어. 저기다 버려, 쓰레기통. 그거 괜찮지 않아? 그거. 그거 괜찮아, 아빠는. 되게 맛있더라고. 네? 어. 어, 근데 그것만 6개월 먹어봐. 6 months. <laughs> 아, 브로콜리 어제 사줄 까 그랬지? 어? 3불밖에 안 됐는데, 그치? 브로콜리? 어. 아, 시즈닝도 있어. 그렇 거기에. 그 just eat plain broccoli. It s o n e taste w o r e I'm, I'm a t seasoning. 어디가? 어, 아, 왜 이래? 아, 그래? 그럼 버려. It t 버려, 버려, 버려. 뭔가 상했어. 버려. I just ate a t 어, 잘했어. 헤르민 다이아리아 하면 돼. 빨리. 다른 걸로 줄까, 다시? 아니. 이게 냉장고 디프로스트 할때좀 문제 있었나 보다. 어. 잠깐, 다른 거 줘볼게. 어, 아, 그래. 아이고. 모짜렐라 스틱은 다 먹은 거야, 벌써? 어, 쓰레... 아니. 없, 다 먹었잖아. 또 있, 남았어? 없잖아. 모짜렐라 레스틱이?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그러니까 아빠가 냉냐고 물었잖아. 야, 어 알았어. 아, 미안해. 내가 잘못했다. 이누들은 매일 먹는 거 아니야? 응. s t e d 어, It's 오늘 f r i d a 이기 때문에 먹는 거 <laughs> 매일 먹는 거 아니야? f r 이 d a y day 먹는거 h amazing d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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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오니까 그러니까 좋아? 어? 아빠. 주나스 boring. 어, 넌 oh, I mean, 매일 기, 너는 기도를 매일 그랬어. 어? 아, 어, boring. 어, 너, 너, 너주기도문 처음 배울 때 글로리 폴에버를 갔다 기억 잘못 들어가지고 boring 폴에버로 했잖아. No, I didn't what glory meant. 그때. 그것만 언더스탠딩을 못한 게 아니라 저, 너는 아무것도 언더스탠딩하지 못한 나이였어. Yeah, 그런데 so like I mean. 주기도문을 그냥 그 소리로 그냥 외워버린 yeah, exactly. 거야. 그러니까. 어. Oh. 그래. 그래서 저 뭐야. 글로리 포레인데 준호가 뒤집어졌잖아. 보링 포레버 <laughs> 하나님 제발 지루함이 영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잖아 끝으로 끝으로 yeah, you know. 그때가 몇 살이었죠 헤림이가년 0.9년 그거면 충분하다 아주 너 yeah, 그리고 오렌지 seven. 주스 한잔 마시고 yeah,